여러분, 종로에 KFC 1호점 아마 여러분들도 많이 아실 거예요. 바로 이곳이에요, 이곳이요. 그런데 이곳이 38년 만에 문을 닫습니다. 와, 엄청나죠? 1984년 4월에 문을 열었으니까 예, 꼭 38년 만이 됩니다. 그런데 여기가 문을 닫는다는 것은 우리에게 사실 엄청난 충격을 던져주고 있습니다. 새해 벽두부터 예, 1월 2일 날 문을 닫았으니까 이제는 문을 닫은 거죠. 폐업이 일어났다는 사실이 진짜 충격파죠. 게다가 다른 것도 아니고 예, KFC 1호점입니다. 종로 2가 경영빌딩 1층과 2층에 걸쳐서 예, 중대형 매장, 대형 매장으로 만들어져 있던 곳이에요. 아마 제가 대학을 들어갈 때 이게 매점이 생겼거든요. 그래서 저 때만 하더라도 저기 한번 가보자. 그게 뭐라고 이야기하나. 종로에 나가면 어떤 마치 습관처럼 이루어졌습니다. 그런데 그게 망할 정도면 지금 코로나19의 쇼크가 얼마나 큰지 이것을 보여주는 아주 단적인 지표입니다. 여러분, 코로나19의 장기 침체, 지금 소기업이나 혹은 자영업자나 소상공인이 이제 버티지 못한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KFC 같은 대기업도 지금 문을 닫을 정도니까 이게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나 소기업이 버틸 수 있을까요? 거의 불가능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만큼 굉장히 어려워졌다는 거예요. 예, 사실 말입니다. KFC 1호점 저는 이렇게 1월 2일 폐점입니다. 일부 제품들 결품입니다. 이용에 불편드려 죄송합니다. 쿠폰 사용 고객에게는 인근 청계천 매장이나 광화문 매장을 이용 부탁드립니다. 이렇게까지 예, 글자로 써서 폐점을 알린다는 사실이 어쩌면 38년 동안의 어떤 명성마저도 예, 뭐 땅에 떨어진다 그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예, 이게 망하는 데는요 우아함이라는 게 없어요. 그죠? 1호점인데도 말입니다. 이 KFC 1호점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1980년대만 하더라도요, 종로는 예, 대형 프랜차이즈부터 시작해서 돈 벌고 싶은 사람들이 예, 줄지어 모여들던 곳이에요. 실제로 말입니다. 맥도날드도 만들어졌죠. 파파이스도 만들어졌죠. 예, 그 정도로 대형 프랜차이즈들이 종로는 반드시 들어가야 된다 이렇게 생각할 정도로 예, hot place였습니다. 버거킹도 거기에 만들어졌었거든요. 그 당시에 웬만한 외국계 대형 프랜차이즈들의 1호점이 거기 없던 데가 없을 정도입니다. 예. 그만큼 종로는요, 안 가면 안 되는 곳 이렇게 인식이 됐었지요. 그런데 이게 무너지기 시작한 게 사드 보복 때예요. 2017년부터 무너지기 시작했습니다. 예. 중국 관광객이 급감하니까 이 종로 일대 전체가 내리막길을 걷기 시작했어요. 사실 대한민국 사람들은요, 예, 명동이나 종로를 가기보다는 뭔가 다른 곳 있잖아요. 다른 곳. 홍대라든가 신촌이라든가 아니면 힙지로라든가 이런 쪽으로 빠졌습니다. 관광객에 밀려났던 거죠. 예, 그러면서 관광객이 많이 올 때는 그야말로 매출액을 최대로 누렸었죠. 그런데 2017년부터 이게 조금 조금 무너지기 시작하더니 2020년 코로나19가 한방 뻥 치니까요. 그때부터는 감당하지 못할 정도로 넘어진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게다가 빨랐던 사람들은 예, 이게 뭐 신종플루나 홍콩 A형 독감이나처럼 금방 지나가겠지 이렇게 생각을 했거든요. 그런데 이게 시간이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니까 이제는요, 종로가 유령상권이 돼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할 정도입니다.
여러분, 작년만 하더라도 작년 3분기, 2020년 3분기죠. 2020년이면 진짜 어려웠을 때잖아요. 그때만 하더라도 종로에 여러분 공실률 보세요. 10.2%입니다. 10.2%면 10개 가게 중에 한 개가 망했다는 뜻이에요. 망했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게 2020년에도 그랬지만 2021년 3분기에도 보면 서울 전체가 9.7%인데 종로는 8.7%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만큼 종로 자체가 자기 자리를 지키지 못했던 거죠. 예, 실제 말입니다. 이게 길어지면 길어지는 만큼 지금 자영업자들, 중소기업들, 심지어는 대형 프랜차이즈까지도 이제 줄줄이 무너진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만큼 장기 침체가 무섭다는 겁니다. 이게 단기 침체는요, 오히려 보복 소비를 가져올 수 있지만 장기 침체는요, 보복 소비가 아니라 아, 이제는 돈을 안 쓰는 시대, 이렇게 심리적으로 굳어질 가능성이 커지거든요. 이렇게 되면 여러분, 결국 일본식 장기 불황이 우리는요, 바닥으로부터 올 수도 있습니다. 바닥으로부터. 이 바닥 경제가 소비의 주체이기 때문에 바닥 경제가 훨훨 살아야 되거든요. 그런데 지금 바닥 경제가 이렇게 무너지면 우리 경제 전체도 굉장히 어렵게 됩니다. 여러분, 소비가 차지하는 우리 경제의 비중은요, 46%입니다. 수출이 44%고요. 예, 그리고 나머지가 설비 투자의 투자가 10%밖에 안 됩니다. 지금 소비가 이렇게 무너지는 모양새로 간다. 이것은요, 어쩌면요, 우리 경제에 굉장히 나쁜 신호를 주고 있습니다. 게다가 대형 매장들이 지금 망한다는 것은 더 심각해집니다. 여러분, 종로 2가 랜드마크라고 이야기했던 지오다노, 지오다노 매장 지난해 4월에 폐장했습니다. 종로 2가에 있던 거 말입니다. 그리고 할리스커피 종로 본점도 폐점했고요. 예, 종로 3가점도 폐점했습니다. 지금 결국 말입니다. 바닥 경제가 굉장히 상황이 좋지 않은 쪽으로 가고 있다는 거잖아요. 장기 침체에 장사 없다예요.
소상공인도 자영업자도 여기에 대형 프랜차이즈까지도 대형 기업들까지도 이제 버티지 못한다, 힘을 쓰지 못한다, 이런 결론이 생기는 겁니다. 그렇게 되면 올해 우리 경제 진짜 만만치 않아집니다. 저는요, 장기 침체의 어떤 공포가 이제 2022년 올해 말입니다. 바닥을 줄줄이 붕괴시킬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만큼 그 충격파는 이제 커질 겁니다. 더 이상 버티지 못하기 때문에 문을 닫을 수밖에 없는 거거든요. 빚이 1, 2천만 원 되면 버틴다니까요. 지금 1, 2억도 넘어섰습니다. 자영업자의 평균 부채가 1억 3천이 넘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계속 버텨가겠습니까? 이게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났으니까 올해 3년 차거든요. 결국은 바닥의 붕괴가 점점 빨라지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만큼 어려워진다는 이야기입니다. 여러분, 저는 이럴 때일수록 자영업자분들이 온라인에 대한 대응을 아주 적극적으로 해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가만히 앉아서 손님 오기를 기다리는 것은 이제 방법이 아닙니다. 적극적으로 손님을 찾아 나서는 방법밖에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그래서 제가 온라인에 대한 이야기 여러분들에게 아주 그야말로 주구장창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목이 터지라 외치고 있습니다. 그 어느 때보다 온라인 대응이 중요하다는 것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